자, 안녕하세요. 이성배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에이치엘비 또 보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소통방에 올려드린 이 장 마감 시황 전체적으로 한번 시장 분위기 체크해드리면, 저 오늘 같은 경우도 아직은 이 하락 우위장이고 수급이 강하게 도는 그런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고려한다면 이 예적금에 묶인 자금들 증시자금으로 이동하는 머니무브 현상이 일어나면서 미리 선취매 자금이 들어와야 맞는 건데 오늘 그런 현상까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시장을 좋게 본다면 아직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공급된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회가 많은 그런 장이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팔 전쟁 이런 확전 우려, 그리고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투심 위축 등의 이슈로 경계감이 다소 짙게 형성되어 있는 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이런, 어, 모든 불확실성은 해소되는 시점에 이 호재로 작용하기 마련이죠. 전쟁 같은 경우에는 확전 우려도 분명히 있지만 장기화가 되면서 피로도가 크게 누적된 것도 이 사실이기 때문에 휴전, 종전에 대한 가능성도 매우 높은 게 사실이고, 그리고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이런 피로도 누적은 곧 해소될 그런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악재로 인한 증시 눌-, 눌림의 확대를 걱정하기보다는 이 불확실성 해소 기대감에 따른 그런 강한 상승장을 기대할 시점입니다. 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월요일에 주요 일정도 한 번씩은 확인을 해보시고, 이번 주는 다소 예, 지루한 시장 흐름이 이어졌는데 충분한 조정을 받은 만큼 빠르면 다음 주부터 혹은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흐름 잡힐 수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에이치엘비 볼 텐데요. 이 본격적으로 차트 보시기에 앞서서 영상에서 제가 미처 다루지 못한 그런 심화적인 내용들이나 지표 설정 또는 이제 궁금한 부분들은 구독자분들 소통방에서 편하게 물어보시면 되시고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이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제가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똑같이 링크를 올려둘 예정이니까 그냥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유튜브 채널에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카톡방도 여기는 같이 추가로 운영을 하게 됐는데요. 구독자분들이 영상보다 이 소통방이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셔서, 어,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그럼 에이치엘비 차트 보겠습니다. 우선 에이치엘비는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큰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차트보다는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제가 이전 영상부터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매수 타점도 제가 이때 오월 이십삼일 날 매수 타점도 잡아드렸지만 이제는 기술적으로 분석으로도 접근해야 될 시점입니다.
자, 이, 제가 이 승인 불발 이후에 오월 이십삼일에 적극적으로 저점이기에 매수를 강조드렸는데요. 지금 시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는 이 재심사의 승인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새로운 기대감, 이 새로운 기대감이 다시 형성되는 거는 시간 문제라는 그런 부분이고, 그렇다면 이 주가는 이 기대감 선반영으로 인해서, 어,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압도적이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수급 동향을 보더라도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금 되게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주가 또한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재심사까지는 장, 잔잔한 그런 우상향이 예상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눈치 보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제가 이 종목은 유독 이 적극 매수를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는데요. 이유는 논리적으로 단순합니다. 현재 주가가 이미 에프디에이 불발로 인해서 당시 이 기대감 소멸이라는 악재와 그리고 실망 매물, 이 패닉 셀 같은 부분들이 전부 이 주가에 지금 반영이 된 상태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 재심사라는 이 재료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패닉 셀이라는, 패닉 셀로 인한 이런 과도한 하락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바로 어느 정도 회복을, 어, 한 상태고요. 그리고 재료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주가에 앞으로 살짝 반응이 나타난다면 다시 한번 시장에서 관심을 받으면서 거래 대금 또한 수급이 몰리게 될 겁니다. 그 시점은 당연히 세력이 핸들링을 하겠죠. 그리고 외국인은 그 시점까지, 그 전까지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현재 과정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차트적으로는, 어, 일봉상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이탈 없이 무난한 상승이 예상되는 흐름입니다. 잔잔한 그런 우상향 이후에 강한 슈팅이 나오게 될 흐름과 수급 동향이고요. 논리적으로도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제 말씀드린 모든 이런 수급 동향과 차트의 흐름은 이 재심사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모든 상황과 흐름이 이해가 가실 거고요. 이런 앞전에 패닉 셀과 같은 이런 상황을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히 포기를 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 재심사에 있어서 승인이 난다 라고 믿지 말고, 이게 승인이 난다면 주가가 뭐 이만큼 오르겠지, 이런 허황된 상상을 멈추고 재심사 발표 전날에 어, 전량 매도로 대응을 한다면 이런 리스크는 전부 삭제가 아, 되는 겁니다. 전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재심사가 다가오는 그 기간 동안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는 어, 이런 수익만 챙긴다는 생각으로 매수를 한다면 논리적으로 완벽한 매매가 된다고 할 수 있죠. 특히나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는 별로 설, 설명드릴 게 지금은 없는 그런 종목이지만 수익을 내기에는 너무 쉬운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부터 추천 종목으로 여러 번 다뤄드렸던 겁니다. 자, 오늘도 가볍게 영상으로 다뤄봤는데요. 어, 이해가 조금 되셨을까요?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들이나 혹은 영상으로 또 보고 싶은 종목이 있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